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달봉이 아빠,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입니다. 여러분, 코스피 시장이 낳은 편파 종목 바라기 삼성전자와 대한민국 우량주만 골라서 긍정적으로 분석하는 장기 투자자 달봉이 아빠입니다. 간밤에 태풍 때문에 여러분 별 피해는 없었는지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저는 뭐 간밤에 회사에 태풍 때문에 비상이 좀 걸려서 좀 제가 좀 밤을 좀 샜더만 지금 오늘 목소리가 좀 많이 좀 잠겨 있습니다. 그래도 뭐 직장이 중요하니까 나름대로 태풍 때문에 이렇게 밤을 거의 꼬박 새다시피 하면서 날밤을 거의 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달봉이 가족들을 위해서 너무 그 댓글이나 그런 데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최대한 좀 반영하기 위해서 제가 나름대로 삼성전자의 주력이죠. 반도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영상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삼성전자에 대해서 크게 걱정도 할 필요도 없고 앞으로 계속해서 호재가 들릴 때마다 삼성전자 특히 반도체와 관련된 호재나 여러가지 정보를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아, 이제 반도체는 이러이러해서 삼성전자가 앞으로 전망이 밝구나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일 영상으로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제가 한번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앞으로 IDM이죠. 종합반도체로서 1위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이 영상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제가 한 정리를 해봤는데 앞으로 삼성전자 모든 주주분들은 앞으로 이제 돈만 세면 될 겁니다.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팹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영어로 팹이라는 제조 그리고 제작이라는 말입니다. 흔히 우리 반도체 얘기를 많이 들을 때마다 뭐 팹리스 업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팹이라는 게 less를 붙이죠. Fabless. 반도체 생산 공장은 없고 오직 설계만 하고 개발만 합니다. Fabless 업체는. 그 대표적인 게 뭐 모바일 SoC 칩만 만드는 뭐 퀄컴이 대표적이고, 그리고 브로드컴도 대표적이죠. 그리고 삼성전자도 엑시노스 같은 모바일 칩을 만듭니다. 그리고 GPU라고 들어보셨죠? 엔비디아가 대표적인 뭐 세계 굴지 회사죠. 9월달 제가 어제 영상에 엔비디아 신형 GPU를 수주했다는 말을 여러분들한테 어제 말씀드렸고, 그리고 미국의 대표적인 팹리스 업체가 있습니다. AMD. 아주 굵직굵직한 회사죠.
그리고 또 파운드리가 있습니다. 파운드리는 반도체 생산 공장 위탁만 받아서 공장만 가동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뭐 대만의 TSMC도 있을 거고, 그리고 글로벌 파운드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당연히 있겠죠. 제가 지금 얘기하는 데서 굵직굵직한 회사하고 그리고 양강구도인 TSMC하고 삼성전자만 거의 제가 양강구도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뭐 파운드리의 뭐 글로벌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퍼센테이지가 좀 미비하기 때문에 제가 제외를 해 놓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삼성전자가 앞으로 IDM 종합 반도체 회사로서 IDM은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Integrated Device Manufacturer입니다. 그 약자인데 IDM 업체 종합 반도체 회사는 지금 인텔하고 마이크론, 삼성전자 이렇게 세 업체가 대표적일 건데 여기서도 제가 마이크론은 빼놓겠습니다. 왜냐하면 인텔하고 삼성전자가 거의 종합 반도체 양강 구도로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러면 크게 잡아서 지금 종합 반도체 회사는 인텔하고 삼성전자라 보면 될 거고, 그리고 파운드리 분야에 있어서는 삼성전자와 TSMC가 양강 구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팹리스 업체는 모바일 칩만 만드는 퀄컴, 브로드컴도 있을 거고, 그리고 GPU만 독보적인 거의 1위 업체죠. 엔비디아가 있을 거고, 그리고 미국의 대표적인 fabless AMD도 있을 겁니다. Fabless. 제가 그 큰 세 부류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일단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반도체 자체는 개발할 때 엄청난 많은 수도 없이 많은 단계가 있는데, 물론 정밀도하고 공정의 특성상 개발하고 생산하는데 상당히 앞으로 뭐 효율을 가해하기 때문에 효율 때문이라도 개발은 거의 뭐 팹리스 업체가 거의 전담을 하고, 그리고 생산은 거의 파운드리 업체에서 거의 생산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게 반도체 업계에서 뭐 전문가들은 앞으로는 뭐 개발과 생산 거의 뭐 따로따로 분류를 해서 앞으로 이제 더 전문적으로 갈 거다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제가 나름대로 분석을 했을 적에는 저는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개미 입장에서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꼭 개발과 생산만 따로따로 떼넣어서는 뭐 능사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제가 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사람들이 그 반도체 업계에서 개발 생산 이 대표적인 그 폐해죠. 나름대로 한계를 인텔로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 최근에 인텔이 종합 반도체로서 뭐 7나노 CPU 출시를 2023년까지 뭐 연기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즉 생산의 한계를 느꼈다는 말이죠. 초정밀도, 생산의 초정밀도의 공정의 한계를 느꼈기 때문에 인텔이 뭐 연기했다는 말이 거의 뭐 일각에서 많이 나오는 말인데, 반도체 업계 추측으로는 뭐 거의 뭐 ARM과 같은 아니면 AMD와 같은 팹리스 회사로 완전히 인텔이 앞으로는 전향을 해야만 살아남을 거다, 이러한 말들이 있는데, 그동안 주요 뭐 보면 주요 제품들도 있죠. <clears throat> IDM 종합 반도체답게 자체 생산만 계속해서 인텔은 고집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계속해서 고도화되는 파운드리 기술에 사실상 뭐 그렇게 생산만 고집하고 있다가 뭐 백기를 거의 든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최근에는 뭐 대만 언론에서 뭐 인텔의 뭐 TSMC의 6나노 위탁 생산 의뢰했다는 뭐 보도가 있는데 아마 거의 뭐 사실인 것 같아요, 이 같은 경우는. 그리고 AMD의 수주까지 거의 받아서 지금 화웨이의 부족분을 거의 뭐 만회한다고 이렇게 말이 있는데, 거의 제가 뭐 앞에 상황을 봤을 적에는 거의 사실인 거는 같아요. 하지만 거의 뭐 걱정하지 않는 이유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엔비디아의 신형 지포스 RTX 30 자체를 전량 수주를 다 했습니다. 이미 뭐 삼성 자체에서 뭐 8나노 공정으로 위탁 생산을 결정을 했다고 그러는데, 대만에서도 자기네들이 떠들기는 이전에 TSMC가 지포스 RTX 20을 12나노 공정으로 해서 생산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해서 자기네들이 12나노로 해서 생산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에도 엔비디아로부터 수주를 받을 거라 거의 뭐 확신에 찬 뭐 언론들이 막 떠들어 제꼈죠. 하지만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8나노 공정으로 위탁 생산을 결정을 함으로써 이걸 완전히 무시해 버렸죠. 그러한 이유가 지금 삼성이 8나노 공정 자체가 자기네들 엔비디아도 그렇고 앞으로의 팹리스 업체들은 가격 경쟁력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뭐 자율주행, 5G, 그리고 미래에 거의 뭐 반도체가 뭐 엄청나게 수요가 많이 폭발을 할 건데, 반도체는 엄청나게 많이 쓰입니다. 앞으로 폭발적으로 수요가 증가하겠지만 앞으로 그 팹리스 업체들이 뭐 설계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물론 단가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TSMC에 몰아주다가는 단가로서 자기들이 해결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게 TSMC의 독주를 막기 위해서라도 삼성전자를 지렛대 역할로 할 수가 있죠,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삼성의 앞으로의 수주는 상당히 밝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운드리 분야에 있어서 그 TSMC의 점유율이 지금 보면 2020년도를 제가 보면 2분기에 51.5%, 그리고 삼성이 18.8%죠. 그리고 3분기에는 약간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그거는 물론 3분기에 그 수요나 여러 가지 그 영업 이익률이 삼성이 좀 약간 일시적으로 좀 떨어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좀 약간 하향이 됐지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기존의 팹리스 업체들하고 나름대로의 그 시스템 자체가 워낙 네트워크도 너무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TSMC가 지금까지 거의 독보적인 뭐 1위로서 절대 강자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삼성전자가 올 초에 그 파운드리로서 퀄컴을 수주했죠. 그리고 IBM도 나름대로 수주를 하고, 그리고 IBM은 CPU 파워 10 수주했죠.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8나노 공정으로 해서 8나노 공정은 사실 전 세계에서 삼성만 보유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신형 GPU도 수주를 하고, 이 모든 게 지금 거의 굵직굵직한 고객들입니다. 이게 그냥 파운드리를 수주했다는 게 조그만 찌끄레기만 뭐 빼와가지고 수주를 받은 게 아니라 상당히 이게 핵심적인 게, 앞으로 삼성전자도 물론 시스코, 구글하고 삼성하고 삼각동맹으로서도 설계하고 생산까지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가고 있는 자체가 지금 삼성전자가 향후 반도체 비전 2030을 발표했을 적에 항간에는 팹리스 기업의 핵심 기술을 유출하는 것 때문에 너무 꺼려하기 때문에 삼성이 과연 이러한 물량을 가져올 수 있을까 우려를 많이 했어요. 하지만 그 우려는 우려일 뿐이었죠. 지금 이 업체들로부터 수주를 받았다는 걸 하더라도 엄청나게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이 업체로부터 받았다는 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TSMC 독주를 견제하고 가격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려는 포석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이 업체들은, 이 고객사들이 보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TSMC의 독주를 충분히 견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충분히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행운이라기보다는 저는 삼성전자가 그만한 기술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패키징 기술도 당연히 가지고 있고, TSMC하고 양강구도로서 앞으로 TSMC 그 혼자만으로는 충분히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기술력도 이러한 팹리스 업체들의 전부 다 인정을 해줬다는 인정을 했다는 걸로 풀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그 향후 삼성전자가 2017년도에서 19년도까지는 자기들 우리 그 삼성전자 수준 파운드리 매출 자체가 거의 한 11조 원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올해 3분기만 하더라도 엔비디아 그리고 4분기 퀄컴 금 하더라도 15조 정도 매출이 한 50% 정도 매출이 지금 상승할 걸로 예측이 되고, 그리고 내년에는 20조 정도 매출이 상승할 거로 파운드리 분야만 얘기해서 그렇습니다. 그럼 파운드리만 거의 100% 매출이 오르는 거죠. 그리고 메모리는 부동의 1위입니다. 삼성전자. 그리고 디램도 가격이 상승할 거라고 저는 말씀드렸고, 이건 제 혼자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그 정보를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는 말은 이때까지 TSMC가 AMD와 애플의 독보적인 수주 물량을 가져갔지만 앞으로 AMD하고 애플도 충분히 삼성전자한테 수주를 줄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지금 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몰빵으로 준다는 자체가 가격 협상력에서 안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팹리스 업체들끼리도 맞물립니다. AMD하고 인텔의 경쟁 관계도 있을 거고, AMD와 그리고 엔비디아, 그러니까 이 팹리스 업체 간에도 물리고 물리는 그러한 가격 협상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단가적인 면에서 유리한 위치에 가기 위해서라도 분명히 TSMC하고 분명히 이렇게 견줄 겁니다. 분명히. 그렇다면 당연히 삼성전자 수주는 계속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기술력에서는 7나노 이하 미세공정에서는 삼성전자와 TSMC가 유일합니다. 그렇다면 파운드리에서 당연히 매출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디램은 독보적인 세계 1위고, 그리고 세계 1위가 뭐 디램만 있습니까? 낸드 플래시, OLED, 그리고 삼성전자는 종합 반도체 회사고, 그리고 가전도 있고, 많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해서 뭐 삼성전자에 대한 뭐 매출이나, 그 매출은 이것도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지금 현재는 삼성전자가 생산만 하는 위탁업체죠. TSMC가 지금 시가총 반도체로서는 시가총액 1위입니다. 그리고 설계만 하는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2위입니다. 삼성전자 시가총 3위입니다. 밀려났습니다. 많이. 하지만 총 매출로 보면 인텔이 매출은 세계에서 1위고 삼성전자가 매출은 2위입니다. 참 이게 매출과 시가총액 이게 괴리가 제가 봤을 적에는 또 전문가들이 하는 말은 미래의 성장성과 미래의 앞으로의 가치가 그리고 잠재 그리고 수요 이런 모든 것이 시가에 분명히 반영이 되기 때문에 물론 삼성전자가 뒤로 밀렸다고는 생각하지만 앞으로 삼성전자가 1위까지는 뭐 아니더라도 점유율 면에서는 TSMC하고 격차를 엄청나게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팹리스도 물론 삼성전자가 하죠. 그는 뭐 전 세계 한 10% 정도의 점유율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리고 메모리 분야에서는 부동의 1위죠. 이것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여러분이 앞으로 반도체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삼성전자는 앞으로 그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주가의 반영은 충분히 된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수요 미래에 엄청나게 폭발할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삼성전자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장기 투자로서 앞으로 돈만 셀 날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간단하게 지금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나름대로 설명을 좀 해봤는데, 다음에 좀 더 부족한 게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다음에 한번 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긴 내용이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안녕.